이사야 1 1장 이새의 줄기에서 한 쌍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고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그때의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걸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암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 미니라. <laughs> 그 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싹에 나서 만민의 기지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그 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아스르와 애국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일람과 시날과 하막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분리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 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동과 모압의 손을 대며 암몬 자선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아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아멘. 12장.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어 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주께서 나를 아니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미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하라. 여와를 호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으이니 이를 온 땅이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그 시민이라 할 것이니라. 아멘 13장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종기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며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시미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러 하미로다 너희는 애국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농자에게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붉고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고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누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군보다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비레 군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그러므로 나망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같이 각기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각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러지겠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은 그들의 목전에서 매어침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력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메대사람이 활로 청년을 쏘아 죽이며 대의 열매를 국룰이 여기지 아니하며 아이를 애석하게 보지 아니하리라. 열국의 영광이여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리레가, 노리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동과 고무라같이 되리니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주할 사람이 대대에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떼를 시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들짐승들이 거기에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들의 가옥에 가득하며 타조가 거기에 깃들이며 들양이 거기에서 뛸것이요 그의 궁성에는 승냥이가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하던 궁정에는 들깨가 울 것이라. 그의 때가 가까우며 그의 날이 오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14장 <laughs> 여호와께서 야곱을 국률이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낙원에 된 자가 야곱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공고와 및 내가 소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귀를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내여 여러 민족을 치대 치기를 맞이 아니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여도 그 억압을 먹을 자 없었더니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향나무와 레버논의 백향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내가 넘어져 있은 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 버릴 자 없다 하는도다. 아래의 수월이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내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자에서 일어서게 하므로 그들은 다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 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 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내 영화가 수월에 떨어졌으며 내 비파 소리가 지로다. 구더기가 내 아래에 깔리며 지렁이가 너를 덮어 또다. 너 아침의 아들 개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지켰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지폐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수월, 곧구덩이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열방의 모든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중에 작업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구덩이에 떨어진 죽음들의 둘러싸였으니 밝힌 시체와 같도다. 내가 내 땅을 망하게 하였고 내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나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할지니라. 너희는 그들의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의 자손 도륙하기를 준비하여 그들이 일어나 땅을 차지하여 성읍들로 세상을 가득하게 하지 못하게 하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 그들을 쳐서 이름과 남은 자와 아들과 후손을 바벨론에서 끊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것이 고슴도치의 구렬과물 웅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빗자루로 정소하리라 나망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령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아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에 그의 멍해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짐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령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손이라 하셨나니 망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중 누가 능히 그것을 패하며 그의 손을 패셨은중 누가 능히 그것을 돌이키랴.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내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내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 대리로다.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에 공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비난하리라 할 것이니라.아멘. 15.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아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이과 디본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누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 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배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예통하여 심히 울며 해수봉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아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본이 속에서 떠는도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라 슬라시아에까지라시아까지 아, 이르고 울며 루이 빗달길로 올라가며 호르나임 길에서 폐망을 울부짖으니. 니물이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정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사방에 둘렀고 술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부엘엘림에 미치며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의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16장. 너희는 이땅 통치자에게 어린 양들을 들이대, 셀라에서부터 광야를 지나 딸 시온산으로 보내지니라. 모압의 딸들은 아로놈 나루에서 떠다니는 새 같고, 보금자리에서 흩어진 새의 새끼 같을 것이라. 너는 방도를 베풀며 공의로 판결하며, 대낮에 밤같이 그늘을 지으며, 쫓겨난 자들을 숨기며 도망한 자들을 발각되게 하지 말며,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라 대저 토색하는 자가 망하였고 멸절하는 자가 그쳤고 압제하는 자가 이 땅에서 멸절하였으며 다윗의 장막에 인자함으로 왕위가 굳게 설 것이요 그 위에 앉을 자는 중실함으로 반결하며 정의를 구하며 공의를 신속히 행하리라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히 교만하도다 그가 겨, 거만하며 교만하며 분노함도 들렀거니와 그의 자랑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모압이모압을 위하여 통곡하되 다 통곡하며 길 하렛의 곰포도떡을 위하여 그들이 슬퍼하며 심히 근심하리니 이는 해수본의 밭과 신마의 포도나무가 말랐습니라 전에는 그 가지가 야세린 비쳐 광야에 이르고 그 싸게 자라서 바다를 건넜더니 이제 열국의 주권자들이 그 좋은 가지를 꺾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야셀의 울음처럼 신마의 포도나무를 위하여 울리라. 해수보니오, 엘르 알레어, 내 눈물로 나를 적시리니 너의 여름실과 내농작물의 즐거운 소리가 그쳤습니라 즐거움과 기쁨이 기름진 밭에서 떠났고, 포도원에는 노래와 즐거운 소리가 없어지겠고, 틀에는 포도를 밟을 사람이 없으리니, 이는 내가 즐거운 소리를 그치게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군같이 소리를 바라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모압이그 산당에서 피곤하도록 봉사하며 자기 성소에 나아가서 기도할지라도 소용없으리로다 이는 여호와께서 오래전부터 모압을 들어 하신 말씀이거니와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풍권에 정한 해와 같이 삼년 내에 모압의영화와그큰 무리가 능력을 당하지라 그 남은 수가 심히 적어 보잘 것 없이 되리라 하시도다. 아멘 17장 담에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담에섹이장차 성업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아로엘의 성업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른곳이 되어 양이 눕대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색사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새하고 그의 살진 몸이 파리하리니 마치 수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좇은 것 같으리라. 그러나 그 안에 죽을 것이 나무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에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은 같겠고, 무성한 나무에 가장 먼 가지에 네 다섯 개가 남은 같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일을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에 걸어가신 일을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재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에 그견고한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바된숲풀 속의 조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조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가지도 이종하는 도다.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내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슬프다 많은 민족이 소동하였으되 바다 파도가 치는 소리같이 그들이 소동하였고 열방이 충돌하였으되 큰 물이 몰려온 같이 그들도 충돌하였도다. 열방이 충돌하기를 많은 물이 몰려온과 같이 하나 주께서 그들을 꾸으시리니 그들이 멀리 도망하이 산에서 겨가 바람 앞에 흩어짐 같겠고 폭풍 앞에 떠도는 티끌 같을 것이라. 보라 저녁에 두려움을 당하고 아침이 오기 전에 그들이 없어졌나니 이는 우리를 노력한 자들의 몫이요 우리를 강탈한 자들의 보응이니라 아멘 18장 슬프다 구수의 강 건너편 날개치는 소리 나는 땅이여 갈대 배를 물에 띄우고 그 사자를 수로로 보내며 이르기를 민첩한 사절들아 너희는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로 가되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에게로 가라하는도다 세상의 모든 검인 지상에 사는 너희여 산들 위에 기치를 세우거든 너희는 보고 나팔을 불거든 너희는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나의 처소에서 조용히 감찰함이 죄인은 일광 같고 가을 더위에 운모 같도다. 주수하기 전에 꽃이 떨어지고 포도가 맺혀 익어갈 때에 내가 낫으로 그 연한 가지를 베며 퍼진 가지를 찍어버려서 산의 독수리들과 땅의 들짐승들에게 던져주리니 산의 독수리들이 그것으로 여름을 지내며 땅의 들짐승들이 다그것으로 겨울을 지내리라 하셨습니다. 그때의 강들이 흘러 나누인 나라에 장대하고 준수한 백성, 곧 시초부터 두려움이 되며 강성하여 대적을 밟는 백성이 만군의 여와 개들을 예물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 시온 산에 이르리라. 19장 애굽에 가난 경고라. 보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으리로다. 내가 애굽인을 격동하여 애굽인을 치리니 그들이 각기 형제를 치며 각기 이웃을 칠 것이요 성읍이 성읍을 치며 나라가 나라를 칠 것이며 애굽인의 정신이 그 속에서 쇠약할 것이요 그의 계획을 내가 깨뜨리리니 그들이 우상과 마술사와 신접한자와 요술객에게 물을 이로다 내가 애굽인을 잔인한 주인의 손에 붙이리니 포악한 왕이 그들을 다스리, 다스리리라. 주 망근의 여와의 호 말씀이니라. 바닷물이 없어지겠고 강이 잦아서 마르겠고 강들에서는 악취가 나겠고 애굽의 강물은 줄어들고 마름으로 갈대와 부들이 시들겠으며 날 가까운 곳, 날 언덕의 초장과 날강 가까운 곳식밭이다 말라서 날려가 없어질 것이며 어부들은 탄식하며 날 강에 낚시를 던지느냐마다 슬퍼하며 물 위에 그물을 치는 자는 피곤할 것이며 새마포를 만드는 자와 배 짜는 자들이 수치를 당할 것이며 그의 기둥이 부서지고 품꾼들이 다 마음에 근심하리라 소환의 방백은 어리석었고 바로의 가장 지혜로운 보사의 책략은 우도 나여졌으니 너희가 어떻게 바로에게 이르기를 나는 지혜로운 자들의 자손이라 나는 옛 왕들의 후예라 할수 있으랴 너희 지혜로운 자가 어디 있느냐 그들이 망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뜻을 알 것이요 곧 내게 말할 것이니라 소환의 방백들은 어리석었고 노비의 방백들은 미혹되었도다 그들은 애굽 종족들의 모퉁이 돌이 거늘 애굽을 그릇가게 하였도다 여호와께서 그 가운데 어지러운 마음을 섞으셨으므로 그들이 애굽을 매사에 잘못가게하이 취한 자가 도하면서 비틀거림같게 하였으니 애굽에서 머리나 꼬리며 종료나무 가지나 갈대가 아무 할 일이 없으리라 그날의 애굽이 부녀와 같을 것이라 그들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흔드시는 손이 그들 위에 흔들림으로 말미암아 떨며 두려워할 것이며 유다의 땅은 애굽의 두려움이 되리니. 이는 망군의 여호와께서 애굽에 대하여 정하신 계획으로 말미암음이라 그 소문을 듣는 자마다 떨리라 그날의 애굽땅에 가난한 방언을 말하며 망군의 여호를 와 가리켜 맹세하는 다섯 성읍이 있을 것이며 그중 하나를 멸망의 성읍이라 칭하리라 그 땅의 애굽땅 중앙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재단이 있겠고 그 병경에는 여호와를 위하여 기둥이 있을 것이요 애굽이 애굽 땅에서 망군의 여호와를 위하여 징조와 증거가 되리니 이는 그들이 그 압박하는 자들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부르짖겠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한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사 그들을 건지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애굽에 알게 하시리니 그날의 애굽이 여호와를 알고 재물과 예물을 그에게 드리고 경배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원하고 그대로 행하리라 여호와께서 애굽을 치실지라도 치신고는 고치실 것이므로 그들이 여호와께로 돌아올 것이라.여호와께서 그들의 강과함을 들으시고 그들을 고쳐 주시리라.그날에 애굽에서 아수르로 통하는 대로가 있어 아수르 사람은 애굽으로 가겠고 애굽 사람은 아수르로 갈 것이며 애굽 사람이 아수르 사람과 함께 경배하리라.그날에 이스라엘이 애굽 및. 아수르와 더불어 셋이 세계 중에 복이 되리니 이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복 주시며 이르시되 내 백성 애굽이여 내 손으로 지은 아수르여 나의 기업 이스라엘이여 복이 있을지어다 하실 것임이라. 아멘. 2 0장 아수르의 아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아수도으로 보내며 그가 와서 아수돗을 아수도스, 쳐서 치하던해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내 허리에서 배를 끌고 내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에 그가 그대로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국과 구수에 대하여 징조와 예토가 되었느니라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수의 사로잡힌 자가 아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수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그날에 이 해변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하고 우리가 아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나라가 이같이 되었은 즉 우리가 어찌능히 피하리오 하리라. 아멘.